이천이십삼 K리그는 쿠팡플레이와 함께.
하나원큐 K리그 이천이십삼 삼십오 라운드 광주에프씨와 인천유나이티드의 경기를 보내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임경진입니다. 김영범 해설위원 함께 잘했습니다. 스타팅 라인업 살펴드립니다. 먼저 홈팀 광주입니다. 사 사 이 전형입니다. 이준 골키퍼, 어, 백포는 이순민, 안영규, 김승우, 두현석, 미드필더 엄지성, 정호연, 이강현, 아사니, 전방에 허율과 토마스를 세우는 이정효 감독입니다.
네, 토마스 선수가 지난 경기 좋은 경기력으로 오늘은 선발 출장하고요. 아론 선수의 부상으로 안영규 선수를 선택한 이정효 감독입니다.
자, 이어서 원정팀 인천의 스타팅 라인업입니다. 삼 사 삼 전형입니다. 김동원 골키퍼, 백 쓰리 김건희, 김동민, 임형진, 좌우 윙백에 최우진, 홍시후, 중앙에 박진홍, 박현빈, 전방에 김보섭, 천성훈, 박승호를 세우는 조성환 감독입니다.
어, 로테이션의 끝판왕이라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이십이 세 카드를 일곱 장 사용을 했고요. 자, 김동원, 김동민 선수를 제외하고 로테이션을 선택한 조성환 감독입니다. 자, 올 시즌 시즌아웃이 되면서 또 인천의 수비 조직에 또 문제가 생기진 않을지 정말 걱정이 많았던 조성환 감독이고요.
네. 자, 김보섭이 볼을 잡고 갑니다. 자, 김보섭 오른쪽으로 돌아 들어오는 선, 선수가 있는데 그대로 잡고, 자, 왼발 슛 때려봅니다. 먼 거리에서 직접 마무리를 해봤던 김보섭입니다.
자, 간혹 데뷔전을 치르거나 경기를 자주 나오지 못했던 선수들이 뭐 다급한 모습 내지는
자, 그대로 중간에 슛! 바운드로, 원바운드로 김동원 쪽으로 갔습니다. 엄지성.
저 좁은 공간 바깥에서 자, 슈팅을 한번 노려봤습니다.
네, 상당히 많은 골을 만들어내고 있는 아산인데요. 아직까지 완벽한 슈팅 자세를 잡지 못했습니다. 아산이, 아산이! 네, 슈팅 진에 빠르게 일단 밀어내고 있는 인천입니다. 다시 측면으로, 자, 계속해서 몰아붙이고 있는 광주입니다. 자, 깊숙한 지점까지 들어갑니다. 자, 왼발로 올려줬습니다. 그대로 발리! 아, 발리까지 잘 마무리했었던 두현석.
자, 지금 발등에 정확하게 임팩이 됐었거든요.
네.
자, 골키퍼까지 위협할 수 있었던 아, 강력한 슈팅이었습니다.
네. 자, 허율의 높이를 한번 또 기대해보는 상황입니다. 백구십삼 센티미터 허율, 하지만 짧게 숏 코너로 갖고 아산이 왼발. 자, 각도를 만들어 놓고 왼발로 감아서 올려줍니다. 슛! 골! 아, 넘어갔나요?
자, 뒤쪽에서 빠져나왔고 볼에 대한 궤적이 굉장히 아름답게 날아갔거든요.
<laughs> 네. 네. 중계석에 보니까 이 골문 안쪽으로 빨려 들어가는 것처럼 <laughs> 보였는데요.
자, 좋은 장면이 나올 수 있겠네요.
자, 지나가고, 자, 오른발로, 자, 오른발로, 오른발 슛! 펀칭! 아, 날카로운 오른발. 하지만 김동원이 쳐내면서 세이브를 해냅니다. 이번에도 두현석.
저의 모든 예상을 뒤엎는 직접 슈팅이 나왔네요.
<laughs>
어, 백 쓰리 역할처럼 보여지는 장면들도 자주 보입니다.
자, 토마스 아크 쪽으로, 아크 쪽으로 자, 밀려나면서 살짝 넘어졌습니다. 그리고 임형진, 자, 잡고 빠르게 올라갑니다. 그리고 왼쪽 측면 김보섭, 자, 역습으로 가고 있는 인천입니다.
자, 일 대일 할 수 있어요.
수비수, 네, 페널티 안쪽으로 들어옵니다.
일 대일 할 수 있어요.
김보섭, 김보섭 한 번 잡고 한 번 더, 그리고 왼발 크로스 올라갑니다. 코너로 연결. 김보섭.
문전 쪽으로 올려줍니다. 가슴으로 떨어뜨려 그대로 슛! 먼 거리에서 슛으로 마무리를 지어봤습니다. 이순민 오른발 그리고 왼발 문전 쪽으로 올려줍니다. 헤더 슛! 어, 살짝 벗어났습니다.
자, 뒤쪽으로
야, 뒤쪽에서 떨어지는 볼이었는데요.
자, 골대를 맞은 건지 자, 옆그물에 살짝 걸쳤었거든요.
네. 앞서서 조금 더 적극적으로 움직이면서 어, 자, 문전 쪽으로 올려줍니다. 엄지성! 엄지성의 머리 맞지 않고 그대로 넘어갑니다. 주문을 하고 있고 좋았다라는 표시를 했습니다.
네, 지금도 이정효 감독도 알고 있겠지만 자, 지시를 하는 내용에 있어서 선수들이 사실 그라운드에서 잘 들리지 않거든요.
<laughs> 요 앞전 상황에서 지금 천성훈 선수가 어, 쓰러졌는데요. 의무 트레이너가 들어갑니다. 김보섭 그리고 박승호 선수가 경고를 받은 인천입니다. 문전으로 올려줍니다. 헤더! 어, 높이 머리에 맞추긴 했습니다만은 위력적으로 또 효율적으로 떨어지진 않았던 허율입니다. 감독 어, 이, 이런 분들의 어떤 말이나 행동에는 상당히 큰 메시지가 있는 거잖아요.
네, 과거에 그 묵묵하고 정말 어렵기만 했었던 감독이라는 위치에서 선수들과 이렇게 융화가 되고 또 선수를 아끼는 모습을 보여줬을 때.
네. 네. 자, 토마스가 볼을 살려냈습니다. 토마스 왼쪽으로 밀고 들어갑니다. 토마스 라인 태클 강하게 들어갑니다. 자, 태클의 속도가 상당히 좋았고요. 잘 막아냈습니다. 자, 이번엔 어디로 향할까요? 그대로 슛! 네, 아, 뒤쪽에서 세다른 선수와 한번 에, 호흡을 맞춰본 것 같은데요. 자, 계속해서 탄탄하게 지켜내고 있는 인천입니다. 역습입니다. 역습 올라갑니다. 자, 박승호, 자, 밀어주면서 천성훈 쪽으로 갔습니다. 자, 천성훈, 천성훈, 천성훈! 옆그물, 옆그물! 천성훈 회심의 오른발! 오늘 가장 좋았던 기회! 하지만 옵사이드가 선언이 됩니다. 어, 인천의 수비가 지금 상당히 좋습니다. 자, 살짝 굴절이 되면서 자, 일단 연결이 됩니다. 김보섭! 원했던 대로 정확하게 얹히지가 않았습니다. 자, 홍시후, 자, 홍시후 따라붙습니다. 여기서는 이순민의 반칙! 그리고 경고가 나옵니다. 이순민. 오늘 이 인천 젊은 선수들의 이 수비에 에, 광주 선수들이 고전하네요. 자, 일방적으로 계속해서 공격을 퍼붓고 있는 광주도. 자, 이볼을, 자, 이볼을 이준, 이준, 이준. 네, 이준 큰일 날 뻔했습니다. 자, 계속해서 볼이 측면 쪽으로 흐르는 볼. 수비가 조금 흐트러져 있는 상황에서 자, 올려줍니다. 허율 앞쪽에서 헤더로 먼저 머리 맞추는 이명진. 자, 볼은 뒤에서 살아있습니다. 정호연 자, 밀어붙입니다. 주현석이 올려줬습니다. 헤더 머리에 맞지 않습니다. 제대로 해봤었던 이균 선수인데요. 볼이 조금 높았습니다.
무실점으로 경기를 잘 지켜서 진행을 했고요. 간간히 역습 기회를 노리고 있습니다. 또 한 번의 역습 기회가 오고 있습니다. 자, 밀고 들어갑니다. 한 번 더, 한 번 더 치고 들어가면서 왼발 슛! 골! 최우진! 선제골 인천에서 나옵니다. 최우진의 왼발 선제골! 어, 일 대 영으로 앞서는 인천입니다. 이렇게 해서 K리그 데뷔골을 만들어내는 최우진 선수입니다. 자, 왼발로 아산이 붙여줍니다. 헤더 반대쪽! 문전 쪽으로 가지 않고 벗어났습니다. 안영규의 헤더. 머리에 잘 맞추긴 했는데요. 각도를 조금 더 꺾질 못했습니다. 원정팀 인천이 일 대 영으로 앞서는 가운데 경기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시간이 이제 팔십사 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자, 김민성입니다. 김민성. 자, 김민성 흔들면서 중앙 쪽으로 끌고 들어가면 중앙에 자, 잡아놓고 여기서 왼발, 왼발, 슛!
슛!
골! 추가골! 김민성! 인천의 미래, 인천의 영건들이 오늘 사고를 칩니다.
자, 조성환 감독의 표정이 기쁨이 크겠지만 자, 이 정도까지 바랬을까 싶을 정도의 자, 표정이었거든요.
네. 이게 웬일입니까? 인천, 인천의 미래는 정말 밝습니다.
뭐 이정효 감독도 어, 많이 넣으라니까 넣어보겠습니다라고 포부를 밝혔는데 자, 되려 이런 경기 결과를 만들어 나옵니다.
네. 자, 왼발 슛! 반대쪽! 아! 아, 이런 것들이 하나 딱 떨어져야 되는데 아쉬움이 남는 광주입니다. 첫 골이 빠르게 나온다면 뭐 충분히 에, 멀티골로도 갈 수 있는 시간입니다. 이번엔 낮게 갔습니다. 흘려주고 슛! 정확하게 임팩트가 되지 않았습니다. 엄지성, 이순민. 자, 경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에, 추격을 해야 되는 상황에 광주입니다. 이희균 중앙으로 끌고 들어갑니다. 안쪽으로 투입. 다시 한번 이희균 올라갑니다. 슛!
슛!
아, 이게 문전을 벗어납니다. 벗어납니다. 날아차기 이건희. 아, 이건희 선수가 이런 결정력이 있는 선수인데요. 오늘은 이게 안 통하네요. 엄지성. 자, 엄지성 끌고 들어가면 엄지성, 엄지성 펀칭!
슛!
슈퍼 세이브 김동원. 아, 이 회심의 오른발을 막아내고 있는 김동원입니다. 자, 주심의 휘슬이 울리면서 이렇게 경기가 끝이 났습니다. 광주와 인천의 경기, 인천이 이 대 영으로 원정에서 승리를 거두면서 어려운 가운데서 아주 귀중한 승점 삼 점을 만들어냅니다.
네, 인천의 미래인 선수들이 자, 주중에 열릴 에프에이컵 준결승을 위해서 형들을 위해서 피땀을 흘렸습니다.
네. 네. <laughs> 네.
아, 형들은 또 에프에이컵 잘 준비해서 좋은 경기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네.